하우스 두백감자 68일째 되는데요. 미리 한번 캐보겠습니다. 지금 순을 2개 놔뒀습니다. 감자 순을 2개 놨는데요. 예, 얼마만큼 굵었는지 한번 캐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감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예, 이것은 삶아 먹는 두백감자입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예, 다섯 개가 맺혔네요. 예, 아직까지 많이 굵지는 않았는데요. 예, 이 정도 굵습니다. 예, 두백. 와, 이건 굵다. 와, 이건 지금 엄청 굵었습니다. 100g 넘겠습니다. 한 개당. 와, 이게 더 굵습니다, 지금. 와, 이것도 지금. 예, 이것은 삶아 먹는 두백감자입니다.